한빛원전 일, 이 호기가 수명을 곧 다하는데요. 정부가 앞으로 십 년가량을 더 운영할 방침을 세우고 관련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절차의 첫 단추인 방사선 환경 영향평가 자료가 부실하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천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빛원전 일 호기와 이 호기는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과 천구백팔십육 년에 각각 만들어져 사용기한 사십 년에 육박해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이면 수명이 끝나는데 정부는 한빛원전 일, 이 호기를 각각 십 년씩 더 사용할 방침을 세우고 지난 유월부터 관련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수명 연장을 위한 첫 단추격으로 한빛원전 반경 삼십 킬로미터에 있는 지자체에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해 주민 공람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. 한빛원전 일, 이 호기 계속 운전을 위해 작성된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의 내용과 검토 절차를 두고 지자체와 환경단체 등 곳곳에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 일 한빛원전이 발행한 평가서를 접한 자치단체 공무원들은 불만입니다. 평가서 자체만 수백 페이지인데다 전문 용어가 가득해 읽기조차 쉽지 않은데 십 일 안에 검토를 마쳐야 할 정도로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입니다.
이 원자력 분야는 일반인들이 거의 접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뭐 좀 많이 풀어져 있어도 뭐 일반인들이 이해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다고.